3월 2일 탄생화, 미나리아재비. 천진난만이라는 말의 다른 얼굴. 3월의 빛은 아직 완전히 따뜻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들판의 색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 변화의 가장 앞자리에 서 있는 꽃, 오늘의 주인공은 미나리아재비입니다. 노랗고 작고 햇빛을 받으면 유난히 반짝이는 꽃. 사람들은 이 꽃을 두고 천진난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꽃을 볼 때마다 그 말이 조금은 얄팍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 꽃은 생각보다 훨씬 복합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일부 빛나는 구조. 미나리아재비의 학명은 Ranunculus. 라틴어로 작은 개구리라는 뜻입니다.
아니에요.
습기가 많은 땅을 좋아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지요.
직접 보면 꽃잎이 거울처럼 빛을 반사해서 스스로 반짝여요. 타고난 자체 발광이죠. 이름은 미나리아재비, 별명은 작은 개구리.
그런데 이 꽃을 가까이에서 보면 꽃잎이 마치 니스를 바른 것처럼 반질반질합니다. 단순히 노란색이라서 반짝이는 게 아닙니다. 꽃잎 표면 아래에는 빛을 강하게 반사하는 구조가 있습니다. 들어온 햇빛을 거의 거울처럼 되돌려 곤충의 눈에 더욱 선명하게 보이도록 만든 자연의 설계입니다. 작은 들꽃이지만 그 안에는 아주 정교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2부 낮은 자리의 생명력. 이 꽃은 화단 한가운데보다 물기 많은 길가 습지 가장자리에서 더 잘 자랍니다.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자리, 질척이고 축축한 땅. 그곳에서 미나리아재비는 금빛 잔처럼 환하게 피어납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뿌리는 가장 낮은 곳에 깊게 박혀 있습니다. 외유내강. 이 말을 가장 가볍게 그러나 정확하게 보여주는 꽃입니다. 3부 아름다움 뒤의 독.
그리고 이 꽃의 가장 큰 반전. 미나리아재비는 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생잎에는 자극성 물질이 있어 가축이 먹으면 입안이 헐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토록 환한 얼굴 뒤에 스스로를 지키는 장치가 숨어 있다는 사실. 우리는 종종 순수함을 무방비 상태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자연 속의 순수함은 대개 경계를 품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은 스스로를 보호할 때 비로소 오래 남습니다. 3월 2일. 아직 봄이라고 말하기에는 이른 날. 그러나 들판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계절은 시작되었다는 것을. 미나리아재비는 빛을 반사하며 낮은 자리에 뿌리를 내리고 독을 숨긴 채 조용히 피어 있습니다. 천진난만이라는 말은 어쩌면 아무것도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알면서도 환하게 피어있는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길을 걷다 노란 꽃잎 5장을 만나신다면 잠시 멈춰 서서 빛을 보세요. 그 반짝임 속에는 생각보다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